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제가 여기는 피규어 뽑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야, 요 세팅이 없었는데 생겼단 말이지요?
네, 근데 기회가 남아있네요.
네, 바로 두현이가 5,000원에 테스트하다가 하나를 뽑았기 때문에 한번 이어서 진행해보려고 하고요.
<laughs> 네.
이제 다른 분이 탑도 좀 이쁘게 만들어 두셔가지고,
네, 제가 좀 큰 사이즈 피규어를 뽑았는데 그래도 잘 잡긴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그래서 요거 한번 이어서 좀 큰 사이즈 피규어들이 많긴 한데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이거 처음 보는 피규어다.
예, 요 원피스 캐릭터야.
알아. 네, 자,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새로 나온 거. 좋아요 눌러주세요. 탑도 뭐 나쁘지 않고. 자, 계속 10,000원 넣고 진행해 볼게요.
그래서 탑이 요게 좀 원래 딱 이상하게 돼 있었는데 제가 갑자기 저기로 쑥 들어가면서 탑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.
라인 잘 타면 괜찮을 것 같은데. 그렇지. 이건 어쩔 수 없이 근데 안 될 거. 아이고, 너무 뒤로 갔네.
나 다른 거 여기 이것도 있는데.
아, 이것도? 아니, 근데 이건 구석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해봅시다. 오!
오, 드래곤볼은 좀 무겁긴 할 텐데.
일단 놔둬야 돼?
좀 더 앞으로 가서 살짝 잡아봐.
아, 요렇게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살짝.
앞으로, 앞으로. 그치, 그치.
오오오.
앞으로 한 번만 가라.
앞으로 한 번만 가주라! 아, 아깝습니다. 살짝 걸어서 혹시 운전. 아. <laughs> 안 되네요.
<laughs>
여기 딱 놓는 범위라서 얘 위치는 좀 애매하긴 하죠.
아이고,
사실 뽑기가.
아깝네. 냅둬야겠네.
이거 냅둬야겠어.
좀 높다.
냅두고
아니면 얘를 뺄까? 아니.
여기 있는 애들을 그 라인을 위쪽 라인을 타야 되는데 아무리 봐도 맞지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안 그러면 애매한데. 아, 너무 뒤로 가버렸네. 얘부터 꺼내야겠는데? 얘부터 꺼내면서.
양쪽 잡으면서 탑이 뭔가 탑이 조금씩 내려오겠네.
야, 다 무너질라는데? 심상치 않구만. 심상치 않아 이거 탑이.
오, 집게가 잘 들어갔나요?
오.
오, 탑이 무너지고 있어요. 탑이 낮아졌네. 여기 있는 걸 건드리면 안 되겠는데?
근데 이게
딱 건드리면
어쩔 수 없다 이거는. 제발.
그래도 힘은 세긴 한가 봐.
요런 큰 피규어 같은 거 잡아주는 거 보면 나쁘진 않아 봐요. 않는가 봐요.
아이고, 세워지면 조금 불안하긴 한데. 양쪽 두 발!
한 번만 들어주면 돼.
오!
어? 놔둬버려? 오케이. 잘 잡아가야죠. 결국 한 번은. 지금 탑 좋기 때문에.
잘 잡아서 좀 요쪽 라인을 타야 될 것 같긴 한데.
맞아. 라인을 좀 잘 타야 돼.
야, 너무 흔들려, 집게가.
응.
가나요?
올라가 주기만 하면, 아, 뒤로 가지 마, 제발. 오, 다행이다.
라인 좀 최대한 앞에서 잡아보면? 제발 예쁘게 타라.
뒤로 안 갔어, 다행.
예쁘게 꼭 잡아!
근데 이게 되나?
아, 안 되네요.
안 되네요. 살짝 이제 앞으로 위를 보고 눕혀야 되겠습니다. 요거는.
오.
오, 이쁘게 잘 들어갔네? 되나 혹시? 아, 안 되네요. <laughs>
이게 지금, 아, 아니구나. 임시로 세팅한 건 줄 알았어. 임시 세팅돼 있길래. 다른 세팅인가 봐.
그 전에 다른 세팅이 있었나 보죠.
아, 아깝다. 이거 하늘 보고 누워야.
그니까 얘부터 처리를 해야 다른 애들도 좀 할만해질 것 같거든요.
누워!
그렇지.
집게가 아래로 들어가나요?
나쁘지 않아요? 괜찮은데?
꽉 잡았나?
꽉 잡았어 나름. 아, 안 돼! 아, 안 돼!
아우! 이게 탑이 이상한가 봐.
아. 아니 근데 내가 더 꽉 잡아야 됐나 봐.
아, 그러니까 집게발이 제대로 안 들어갔어.
애매한가 봐. 약간 애매하게 들어갔어.
누웠다. 다시 기회인가요?
제발 이번에는 좀 제대로 들어가자. 아니 뭔 회전이 1도 없냐 이거?
안 돼. 혹시 너무 넓게 잡아서 갈 수도?
오, 나이스.
오!
좋은데.
집게가 너무 꽉 껴가지고 저게 놓치지를 못했네.
얘 앞으로 조금만 끌고 오면 딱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온다, 온다.
나이스.
아.
탑이 조금 돌아가긴 했는데 일단 해봅시다.
<laughs> 꽉 잡은 거. 아.
놓는 몸이네요.
살짝 더 앞으로 와야겠네요.
조금만 앞으로 딱 와봅시다.
딱 뒷발이어서. 왔다, 왔다.
오케이, 오케이.
옆에 거 안 걸리기.
네.
안 걸리고 아래쪽을.
잘 잡았어요.
엄청 꽉 잡았다.
왜?
눈에 봐.
뭐 아까 아니었는데?
애매하게 눈에 친가 보지 뭐.
그런가 보네요. 그래도 다시 한번 잘 잡아줬으니까.
아고 내려오면서 살짝 흘렸다.
아우.
앞에가 가라앉아 버렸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올려봐야 탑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알 것 같아. 야야야 하하.
<laughs> 와, 얘 피규어도 엄청 크다.
저거 잡을 수 있을까?
근데 뭐 얘 넓은 애들 잡는 거 보면
자, 이거는 꽉 한 번 더 투터치해서. 그렇지요.
눈에 걸리나요? 안 걸리고?
안 걸렸습니다. 일단
안 걸렸는데 탑이 조금 낮아져서.
약간 이렇게 요리조리 할까 그냥?
그래요.
끌어당기기. 아, 이 끌어당기기 애매하네.
너무 낮아져 버렸네.
탑이 너무 낮아져 버렸어.
보인다, 보인다.
오!
밀어, 뒤로!
밀어! <laughs> 아가!
넓게 해서.
찌르면서, 아, 까비.
아니, 걔가 예쁘게 놓으면 탑으로 써도 될 것 같은데.
그니까. 그래. 이거 탑으로 써야겠는데, 이거?
탑으로 쓰자, 쓰자, 쓰자.
다 밀렸어, 지금.
탑 쓰자, 탑 쓰자.
뭐 갖고 올까?
요거 뽑아야지 뭐.
요거. 이 거대 피규어를 뽑을 수 있을 것인지.
힘 보니까
샷!
안 되나?
상당히 어려워 보이긴 합니다. 자, 꼭!
와우. 야, 힘드네.
아, 이거 안 되네. 이거? 그냥?
응. 원피스! 오!
좋아요.
아이고.
그나마 얘가 꺼낼만 하단 말이지요. 쇽! 아이고. 딱 걸렸네.
저기 위에 올라가면 잘하면 집게로 밀기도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.
밀기 될 것 같아. 잘하면.
근데 라인이 조금 아쉽긴 한데 얘 때문에 살짝 걸리긴 할 것 같은데.
그렇지. 잘 잡았습니다.
오.
아주 좋구요.
아.
역시 딱 걸려버렸네.
조심조심. 대각선으로 밀어야 될 것 같아.
밀면서, 아.
아, 그냥 한 번에 밀어야 될 것 같아.
한번 잡아볼까? 그냥 여기서?
아, 뭐 그래?
살짝 가져오잖아. 그렇지.
오.
너는 또 밀기 해보겠습니다. 잘. 이야.
됐다, 됐다, 됐다. 다 저걸로 쓰길 잘했다.
아, 저거, 이거 잡고 싶은데, 탄지로.
탄지로?
딱 될 사이즈긴 해.
오!
사이즈가.
아, 집게발이 좀 아쉽네. 잘하면 투터치도 써야 돼. 아니면 저거를, 아니면 얘 끌어당기고 저거 뒤에 있는,
이거 살짝 끌어당길까? 저거 두 개. 아, 저기 있는 거, 뒤에 있는 거. 좋아요.
아니면 냅두면 뭐 여기로, 됐다, 됐다. 세워지나?
Good. 저거 뒤에 있는 거 꺼내? 요거 치우고?
아니, 뭐 그래요?
그래도 될 것 같아. 앞으로 또 끌어당겨버리고, 이거를.
치웠다.
Good.
다시 탑이 좀 다시 용케 이렇게 만들어져가지고 일단 넣는 위치긴 할 텐데.
이거 가져가봐.
아니, 꽉 잡아라서
혹시 몰라? 혹시 모르진 않아?
얘를 더 갖고 오고 싶은데 여기로 그냥.
아, 그럴까? 알았어. 여기 좀 더 옮겨볼게요. 두요니 말대로.
됐다!
오,
됐다, 됐다.
드디어 한번 치웠습니다. 어머. 그냥 리터치 바로 해야겠다. 저기 또 올라갈 것 같아. 이쪽으로 조금만 더 오면 되는데. 이 6번 기회.
우와.
위치는 나쁘지 않은데 이게 누워줘야 된단 말이죠, 이제.
우린 누울 것 같아요. 아이고!
아하.
까비.
이게 4번. 아이고. 좀 아쉽네요.
이거 하고, 저도 두 발 잡아. 뭔가 꽉 잡았다.
나쁘지 않다?
아래쪽 아니야?
아래쪽.
꽉 잡아! 아이고.
아, 누나 몸으로 가버렸다.
얘가 너무 높아져가지고 아깝다.
응? 오! 이렇게 또 한 번씩 인식 못할 때가 있네.
오!
뭔가?
회오리 되나?
그럼 될 것 같아.
나이스!
나이스.
탑이 완전 가지고 가면 나올 것 같은데 저거 내려 무너지기 전까지는.
진짜 미친 탑이긴 하네.
잡았다. 아, 아깝다.
아, 걔가 없습니다.
투터치? 아니다. 몇 개 뽑았나?
한 3개? 4개? 뽑은 것 같은데?
탑은 좋아하는데 피규어가 다 워낙 크다 보니까 맨 처음에 제가 하나 뽑은 거랑 4개네, 4개 총.
맞아. 아. 그 다음에 4개 뽑았네요. 요렇게 큰 거.
힘은 셌는데 뭔가 피규어가 조금 더 요 정도 피규어만 좀만 더 많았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.
요런 거 좀 큰 게 너무 많아서 잘 안 되긴 한다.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탑은 진짜 완벽하게 자, 100점짜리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쨌든 멸망은 아니고 요거 이렇게 4개 뽑아서 오늘은 요걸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
<laughs> 네, 그럼 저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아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.